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말씀하셨습니다. 모든 육체의 끝이 내 앞에 이르렀다. 땅이 그들로 인해 폭력으로 가득하니 내가 그들을 땅과 함께 멸할 것이다. 너는 고페르 나무로 방주를 만들어라. 그 안에 방들을 만들고 역청을 안팎으로 칠하여라. 방주의 길이는 삼백 규빗, 너비는 오십 규빗, 높이는 삼십 규빗으로 하라. 위에 창을 내고 문은 옆에 만들되 세 층으로 구성하라. 보라, 내가 물로 홍수를 일으켜 모든 생명 있는 육체를 하늘 아래서 멸할 것이다. 땅 위에 있는 것은 다 죽을 것이다. 그러나 나는 너와 언약을 세울 것이다. 너는 네 아들들과 아내, 며느리들과 함께 방주로 들어가야 한다. 또한 모든 생물들 가운데서 암수 한 쌍씩 방주에 데려와 너와 함께 생명을 보존하게 하라. 새들도 가축들도 땅에 기는 모든 생물들도 각기 그 종류대로 암수 한 쌍씩 데려오게 하라. 너는 먹을 모든 양식을 모아 너와 그들을 위해 저장하여라. 노아는 하나님께서 명하신 대로 모든 것을 성실히 행하였습니다.